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미군 용품 경매에 우리가 여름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 어떤 것이 있을까 하고 좀 제가 생각을 해보다가 이 매트리스, 이것을 좀 경매에 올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 매트리스는 이거는 이제 미제 서머레스트 거예요. 서머레스트 사제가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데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정도 고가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건 군용입니다. 이건 자충식이에요. 바람이 펼쳐놓게 되면 저절로 어, 한 칠십 퍼센트까지 들어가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입으로 불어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미군들이 사용하는 것인데, 제가 오늘 경매에 올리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아니고 이전에 사용했던 것, 이 물건이 있습니다. 이거죠. 예, 이게 아주 빈티지 하면서 아주 그만입니다. 아주 멋있잖아요. 예, 길이는 저거, 저거보다 좀 짧아요. 저것은 이백이십인데 이것은 한 백칠십오 정도 길이가 되네요. 폭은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게 과거에 미군들이 저, 아, 자충식 매트리스를 도입하기 전에 이것을 사용했었는데, 예, 이것은 완전히 백 퍼센트 불어 넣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어, 공기를 주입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입으로 불어 넣으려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요새 자동 펌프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걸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어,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이것이 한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지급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한 십 년 전만 해도 저희가 물건이 많았는데 이것은 요새 좀 구하기 많이 어렵습니다. 이렇게 빈티지 하면서도 이것을 찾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것의 용도는 이제 바깥에서 캠핑하실 때 텐트에다가 이제 밑에 그 텐트 안에서 주무시거나 아니면 바깥에 야영하실 때 밑에다가 이제 한기가 올라오거나 아니면은 습기가 올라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쿠션 있게 넣는 하는 겁니다. 이건 두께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어, 사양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 정도 사양이고, 이것이 아주 앤틱하면서도 빈티지한 게 아주 모양이 제대로 나옵니다. 이것을 사용하는 용도는, 어, 캠핑하실 때, 어, 바닥에다 깔고서 주무시는 용도도 좋죠. 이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쿠션도 제대로 나옵니다. 차박하실 때 차에서 사용하셔도 되고, 또 하나 제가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물놀이 할 때 튜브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것이 아주 베드 모양으로 돼 있어서 아주 사용하시기 편하고, 어, 그리고 이제 모양도 좋지, 좋지 않습니까? 넓은, 넓고 또 면적도 넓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편하게, 예, 누워서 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용도로 좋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여기에서 공기를 집어 넣을 때 공기를 많이 채우면 안 됩니다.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더 많이 집어넣어서 팽팽하게 만들어 놓으면 여름에 직사광선에다가 이걸 노출시키면은 이게 에어가 팽창해서 여기 실링이 되어 있는데 이게 터집니다. 실링이 터지면은 배가 나오게 돼요. 그러면 못 쓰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음, 이거 보세요. 이게 원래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게 관리를 잘못해서 여기서 지금, 어, 터진 겁니다. 실링이. 그거는 주의하셔야 돼요. 직사광선에 노출하게 되면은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만 넣으시고, 어, 가능하면은 직사광선에 노출시키지 않고 사용할 때만 하고 안에다 들여놓게 그렇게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예, 에어 매트리스에 대해서 경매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만원 경매부터 해서, 어, 저희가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또 한 가지는 저희가 다음 주에 선글라스가 많이 입고가 됩니다. 레이밴 선글라스 오리지널, 어, 이태리 거, 그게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한 이십 가지 종류가 들어오는데 저희가 또 많은 관심과 감사합니다.